아, 안녕하세요. 강남구청장 정순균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을 맞아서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라는 초강수를 두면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에는 이 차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했는데요. 이번 추경은 소상공인들을 경제적으로 두텁게 지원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그만큼 현재 화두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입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주제와 관련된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이 반에 반토막인데 답답합니다.
지금은 점심 장사가 전부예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저희 같은 강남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희망 지원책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영상에서 보셨듯이 오늘 주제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우리 강남만의 든든한 경제지원 사업입니다. 이기선 지역경제과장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역경제과장 이기선입니다.
우리 국민 네 명 중 한 명은 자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지역경제의 허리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저도 업무차 강남 구석구석을 다녀보면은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게 피부로 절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최근 경영안전 자금을 긴급 지원하게 됐는데요. 그동안 연매출 오억 원 이상 소상공인은 대상이 아니었지만은 이번에 범위를 확대해서 연매출 십억 원 미만의 모든 소상공인들에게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과장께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동안 사각지대에 놓인 오억 이상 십억 미만 소상공인을 포함해 총 삼만 칠천 명이 지원 대상입니다. 신청이 시작된 첫날 사천 명 이상이 신청하는 등 큰 관심을 가져주시고 현재 만 팔천오백 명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직 신청하지 못한 분들은 강남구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팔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는 구청에 방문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인 만큼 방문 신청보다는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최대한 신속히 지원해 드리기 위해 전 직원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달 말까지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면서 어떻게 하면 소상공인 분들의 짐을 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경영안전지원금이나 공공요금 지원 등 여러 방면으로 어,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어, 소상공인 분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아, 지난해 사월 전국 최초로 지원한 음식물 쓰레기 무상수거가 아, 금액은 적지만은 체감상 크게 다가왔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 실제로 어떤 사업들이 가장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까?
네, 음식물 쓰레기 무상수거를 포함한 많은 지원책 가운데 올해 상반기에 추진한 자영업자 경영안전 지원 사업이 가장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매출 부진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에 경영안전지원금을 신속히 지원해 주어 경영에 도움이 되었다고 많은 분들이 감사 인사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간 우리 구에서는 자영업자들에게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작년에 오억 미만 소상공인에게 임차료 백사십만 원, 이억 미만 소상공인에게 공공요금 오십만 원, 올해 상반기 오억 미만 소상공인에게 경영안전지원금 백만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임차료는 오천오백일 명에게 칠십오억 원, 공공요금은 만 육천오백오십팔 명에게 팔십이억 원, 경영안전지원금은 이만 팔천칠백사십구 명에게 이백팔십칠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어, 네, 앞으로도 추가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도움을 드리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스크린 자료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은 국내 자영업자들의 대출 잔액이 일 년 전보다 십팔 퍼센트 늘어난 팔백삼십일조 팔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이천십이 년 집계를 시작한 이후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강남구에서는 다양한 융자 지원으로 소상공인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강남구에서 추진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융자 지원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직접 융자해주는 중소기업 육성기금 융자 지원 사업입니다. 업체당 최대 삼억 원 이내, 이자율 영 점 팔 퍼센트, 일 년 거치 사 년 균등 분할 조건이며 올 이월에는 제일 차 중소기업 육성기금을 관내 백십육 개 업체에 총 구십칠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두 번째는 시중은행 협력자금 이자보전 지원 사업입니다. 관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이 구청과 협약된 신한, 우리은행에서 신규 대출할 경우 대출 이자의 일부를 구청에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현재까지 백이십오 개 업체에 칠천팔백오십사만 원이 지원되었습니다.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의 금융부담을 완화해주기 위해 당초 일 내지 이 퍼센트 이자 지원에서 올해 이 내지 이 점 오 퍼센트로 확대돼 신청하는 업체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남구 소기업 소상공인 무이자 융자 지원 사업입니다. 소상공인에게 업체당 최대 이천만 원을 대출해주고 이자를 일 년간 지원해주는 것으로 올 유월에 천 개 업체에 이백억 원을 대출한 바 있습니다. 향후 구월에 제이 차 중소기업 육성기금 백억 원을 제공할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예전에 한 소상공인께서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 이자 부담을 줄여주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지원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게 생각납니다. 이렇게 든든한 지원 외에 최근 관내 소상공인들이 큰 관심을 보이는 사업이 있습니다. 요즘에 라이브 커머셜 프로젝트죠. 강소라가 인기가 있죠.
네, 웬 배우 강소라인가 싶으시겠지만 강소라는 강남구 소상공인 라이브커머스 프로젝트의 줄임말입니다. 온라인 채널을 통해 라이브로 제품을 판매하며 고객과 실시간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어, 요즘 언택트 소비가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라이브 커머스 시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은 당연히 마케팅 방식도 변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새로운 마켓 환경에 소상공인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이번 사업을 기획했습니다. 다행히 관내 많은 소상공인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고 이십이 회까지 순조롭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진행 상황과 앞으로의 계획은 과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소라 참여 업체에게는 스튜디오를 무료로 마련해주고 판매 상품 컨설팅, 쇼호스트 섭외 등 일회 방송의 모든 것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총 칠십 회 방송 예정이며 오월 이십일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이십이 회 동안 총 시청자 십만 삼천육백 명, 강소라 채널 알림자 수는 천백사십칠 명으로 불과 이 개월 만에 많은 분들이 강소라 채널을 시청하고 관심을 가져주고 계십니다.
아, 네, 저도 방송인 현영 씨가 진행자로 나섰던 첫 회부터 꾸준히 보고 있는데 강소라 채널 알림자 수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소비자들이 라이브 채팅에도 활발하게 참여하고 있어서 참 뿌듯했습니다. 직접 소상공인들의 반응은 직접 봤을 텐데요. 어떻습니까?
네, 우선 참여자들은 공통적으로 브랜드와 제품을 알리는 데 큰 효과가 있었고 라이브커머스 방송을 몰라 망설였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계속 진행해 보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한 업체의 경우 기존 온라인 판매량은 한 달에 이십 개 정도였는데 한 시간 동안 무려 구십사 개가 판매되어 매우 놀라웠다고 하십니다. 온라인 판매 확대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다고 했습니다.
아, 네, 강소라 프로젝트는 일회성 지원이 아니라 우리 소상공인 분들이 스스로 라이브 커머스를 운영할 수 있도록 이번 달부터 체계적인 교육이 진행됩니다. 이 밖에 비대면 특별 기획전도 준비 중이라고 했는데요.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상공인분들께 확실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 지속적으로 교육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거리두기 상향, 사 차 대유행 등으로 비대면 교육 방안을 마련해서 팔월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팔월 중 집콕 앤 강남구 맛집, 구월 추석 특집전 등 다양한 기획전을 운영해 강남구 소상공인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아직 신청하지 못한 분들은 신청하셔서 새로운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강소라 프로젝트에 참여했다가 새로운 국내 판로를 개척할 수 있어서 저희들에게 감사를 표한 업체가 있었는데요. 아, 이렇게 도움이 됐다는 소상공인들의 피드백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와 더불어 해외 시장을 목표로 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에서는 일찌감치 이천십사 년부터 오십팔 회가 넘는 해외 통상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강남구에서는 무역 사절단 파견과 해외 전시회 참가 지원 사업 등을 통해 수출 기반이 부족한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판로 개척을 돕고 있습니다. 무역 사절단이란 관내 유망 중소기업을 특정 국가 지역으로 파견하여 현지 바이어와 상담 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이며, 해외 전시회 참가 지원 사업은 제품은 우수하나 해외 전시회 경험이 없는 기업을 위해 강남구에서 부스를 마련해서 전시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는 사업입니다.
아, 네, 이렇게 다양한 이점이 있는 만큼 관내 기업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아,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비대면이 익숙해지면서 올해는 중국 라이브커머스 수출 마케팅 지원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 진행되고 있죠?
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국면이 장기화 양상을 보임에 따라 보다 더 안정적인 비대면 수출 전략의 필요성이 대두되어 중국 라이브커머스 수출 마케팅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중국인의 관심이 높은 화장품, 식품 등을 제조하는 중소기업을 모집 선정한 후 중국 내 유명 라이브커머스 플랫폼을 활용하여 제품 홍보 및 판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기존의 대면 형태로 진행되던 해외 통상 지원 사업을 해외 바이어 온라인 상담회, 온라인 전시회 참가 등으로 변경해 추진할 예정이며, 코로나 사태가 소강되어 국가 간 이동이 자유로워질 때까지는 기존의 대면 사업을 안전한 형태의 비대면 온라인 사업으로 변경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 네, 관내 기업이 국내를 넘어 큰 해외 시장에서 성장한다면은 우리 강남구의 가치도 함께 올라가는 만큼 해외 진출을 바라는 기업들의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도 앞으로도 우리 강남구는 꼼꼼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벌써 일 년 반이 넘어갑니다. 아, 칠월 들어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으로 많은 소상공인 분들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텐데요. 아, 앞으로도 저희 강남구는 변화된 시장 환경 속에서 소상공인 스스로 경쟁력을 키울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금융 지원도 더할 수 있나 하는 방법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이기선 지역경제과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어서 언론 속 강남 소식을 간추린 순균 씨의 네 줄 요약입니다. 강남구 삼성동 무역센터에 국내 최대 규모의 전기차 급속 충전소가 들어섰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전기차 스무 대가 한 시간 내에 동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강남 봄봄 청소년 영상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강남구 초중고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세 가지 주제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자유롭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달 이십 일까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강남구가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해서 육 주간 일 대일 맞춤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운동, 영양 전문가와 스마트하게 건강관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기초자치단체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일 년 칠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우리 강남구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참여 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 커뮤니티 지수로 분석됩니다.